자동차 한 대가 주차장을 빠져나가려 하자 사람들이 몰려들어 차 앞을 가로막고 항의합니다. 이들은 창원 유니시티 아파트 상가인 어반브릭스 입점을 앞두고 있는 상인들과 입점자들로 아파트 시행사인 주식회사 태영 분양사무실을 찾아 책임자와 면담을 요청했지만 거부당했습니다. 이어 상인들이 분양사무실에 몰려올 것을 모르고 있던 시행사 책임자가 몰래 빠져나가려는 것을 주민들이 붙잡아 면담을 요청하고 항의하는 것입니다. 시행사 책임자는 소송 중인데 법대로 하면 될 것이 아니냐는 원론적인 답변으로 일관하며 자리를 피하려는 것인데, 상가 입주 예정자들은 이 모습에 더욱 화가 난 것입니다. 앞서 11일 오전 8시 30분부터 분양사무실 앞 인도에서 상가 입점자 등 50여 명이 모여 1시간 동안 집회를 열고 분양사무실로 찾아가 책임자와 면담을 요청한 것입니다. 상인들은 4년 전 어반브릭스 상가 분양 당시 신세계 복합쇼핑몰의 집객 프리미엄을 누리는 핵심 수혜지로 3만 명 이상의 고정배후 수요를 확보한 랜드마크라며 대대적인 홍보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어반브릭스 상가와 경쟁하게 될 일반 상가 건물만 3개 동이나 신축 공사를 하고 있으며 국내 최정상 메이저 브랜드 위주의 차별화된 상가로 견인하겠다던 홍보와 달리 겨우 20%가 입점하고 있어 당초 홍보 내용과 다르게 그야말로 초라한 상가로 전락될 위기에 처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유니시티 상가를 분양받은 50여 명의 상인들이 유니시티 분양회사 앞에서 약속대로 상가 활성화를 책임지라며 집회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 한 20% 정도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여기 270칸인데 지금 한 30칸 정도, 그러니까 한 15%에서 20% 정도 지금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유면적 3.3제곱미터당 7,500만 원이 넘는 고분양가로 분양받았는데 당초 업무시설로 분양했던 인근의 오피스는 근린생활시설로 용도를 변경해 지정업종을 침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에코경남 조아라입니다.